수천 시간 애니 시청으로 이미 귀는 뚫린 당신. 이제 당신의 덕력을 JLPT 합격증으로 바꿀 시간입니다. 제가 4개월 만에 N2를 취득한 한자부터 독해, 청해까지 가장 빠르고 효율적인 초단기 합격 루트를 공개합니다. 수많은 애니메이션 명장면들이 빠른 템포의 J-pop과 함께 스쳐 지나간다. 나루토, 원피스, 귀멸의 칼날 등. 카게 분신 노 주츠, 카이조쿠 니 오레와 나르, 젠슈츠, 미즈노 코큐. 에이, 대사만 들어도 가슴이 웅장해진다. 축하합니다. 당신은 방금 JLPT N2 공부의 절반을 끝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덕력을 스펙으로 연성하는 금단의 연금술사 빅지식과 빅재미입니다. 요즘 일본 취업, 유학 때문에 일본어 공부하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히라가나부터 언제 다 외우나 막막하시다고요? 자, 여기 있는 덕붕이 형제들에게만 특별히 제가 직접 4개월 만에 N2 합격증을 거머쥔 실질 공부 시간 100일 컷의 초단기 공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경고합니다. 이 영상은 진짜 일본어 실력에는 관심 없습니다. 오직 당신 손에 JLPT 합격증을 쥐어주기 위한 가장 빠르고 치사한 해킹 가이드입니다. 조건 애니를 자막 없이 어느 정도 알아들을 것. 1단계 모든 것의 시작, 문자 and 한자 정복. 자, 시작합시다. 히라가나 카타카나 이건 그냥 앱스토어에서 아무거나 받아서 출퇴근길에 폰으로 외우세요. 중요한 팁, 손으로 쓰지 말고 머릿속으로 글자를 그리면서 외우세요. 과학적으로 이게 훨씬 빠릅니다. 진짜 지옥은 한자입니다. 제가 여기서 시간 엄청 버렸습니다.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이거 N2까지는 too much입니다. C천자 다 외울 필요 없어요. 과감하게 중고나라에 파시고 제가 인생책으로 꼽는 이 책을 사세요. 1단기 일본어 상용 한자 무작정 따라하기. 이 책 그냥 신입니다. 정리가 미쳤어요. 뇌에 그냥 때려 박힙니다. 한자는 음독만 외우시고 무조건 반복하세요. 어제 외운 거, 그제 외운 거 계속 같이 보세요. 4회독 정도 하면 모르는 단어도 대충 뜻을 유추하는 경지에 오르게 됩니다. 2단계 메인 퀘스트, 교재 선택. 자, 이제 본 게임입니다. 교재는 딱 두 개 중 하나 고르세요. 다락원 한글 vs 해커스 JLPT. 다락원? 어휘양은 압도적입니다. 근데 독해가, 와, 독해가 사람 미치게 합니다. 지문에 AB라고 나와 있는데 정답은 CD를 고르라는 수준이에요. 고득점 노릴 거 아니면 비추. 만약 사셨다면 독해책은 무조건 따로 사세요. 해커스? 제가 쓰진 않았지만 후기를 보면 다락원보다 쉽고 합격 커트라인을 넘기는데 최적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뭐다? 합격기다. 그럼 뭘 사야 할지 답 나왔죠? 아, 독해책은 무조건 이거 사세요. JLPT 한 권으로 끝내기 N2 독해. 문제 유형별 공략법이 적혀 있는데 이게 진짜 꿀입니다. 3단계 파트별 최종 공략. 자, 이제 실전입니다. 어휘? 그냥 교재에 있는 거 달달 외우세요. 문법. 저는 공부 안 하고 거의 다 찍었습니다. 우리 덕분기들 감으로 찍는 거 잘하잖아요? 믿고 가세요. 나레이션 독해. 이게 핵심입니다. 지문 읽고 문제 푸세요. 틀렸다고요? 절대 해설지 보지 마세요. 맞출 때까지 그 지문을 10번이고 20번이고 다시 읽으세요. 그리고 나서 해설을 보면서 내가 왜 틀렸지를 분석하는 겁니다. 이게 진짜 공부입니다. 마지막 청해. 솔직히 말할까요? 저 시험 3일 전에 시작했습니다. 일본인이랑 프리토킹이 가능한 씹덕인데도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여러분은 일주일 전에는 시작하세요. 그냥 다락원 JLPT 실전 모의고사 책 사서 한번 쫙 풀어보면 됩니다. 이 책 점수가 실제 시험 점수랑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면 내년 7월 시험 N2 고득점도 가능합니다. 당신이 수년간 애니를 보며 쌓아온 그 내공은 절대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 시험을 가장 빠르게 통과하기 위한 최고의 재능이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덕력을 세상에 증명할 시간입니다. 가장 위대한 재능은 즐기는 것이다.